자, 연립방정식 단원다지기 합니다. 먼저 다 풀어봤죠? 풀어보고 어, 설명 어, 필요한 부분만 설명 찾아 들어도 됩니다. 미지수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골라라. 는, 미지수 두 개니까 x, y 있고 x 있고 y 있고 는이 있어야 되죠. 는이 없어요. 니은은 맞고. 요거는 x제곱이잖아요. 전개하면 x제곱. 이거는 이엑스가 없어집니다. 분모에 있는 거는 취급 안 해요. 항상. x, y 있죠. 맞아요. 니은 비읍. 분모에 있는 건 안 된다. 절대로. 이 번. 등식이 미지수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. 미지수가 두 개니까 x도 살아남아야 되고 y도 살아남아야 됩니다. 근데 만약 a가 사라면 없어지겠죠. 왜냐면 넘어가서 이항하면 사 엑스 빼기 사 엑스 없어지잖아. 그러니까 a가 사가 되면 안 돼요. 그리고 b는 뭐가 되면 안 되죠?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됩니다. 자연수일 때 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아닌 것은 물론네. 그럼 일, 팔로 봐. 팔, 삼, 이십사, 이, 이십육. 사, 육 넣으면 육, 삼, 십팔, 사, 이, 팔, 이십육. 칠, 십사, 사, 삼, 십이, 이십육. 팔, 이, 십육, 삼, 삼, 구, 이십오네. 그죠? 순서상이 방정식의 해다 대입하는 거죠. 앞에 게 x고 뒤에 게 y입니다. x에 마이너스 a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 에이, y에 a 더하기 삼 괄호 꼭 치시고 삼 에이, 이 에이, 마이너스 a죠. 플러스 육이 넘어가면 사가 되고요. A는 마이너스 사다. 해 이, 일 대입해요. 이, 일, 삼 되고 이, 일 안 되죠. 이, 일 안 되고요. 이, 일, 이, 일 안 되고요. 이, 일, 육, 이, 팔, 이, 일 되네. 그죠? 요거를 만족시키는 y 값이 사래. 그럼 y가 사니까 y에 사를 대입하면 이 엑스는 십, x는 오죠. 여기 x에 오 넣고 y에 사 넣으면 이십, 이 삼 케이니까 야 십오잖아. 그죠? 그럼 k는 오겠죠. 해라 대입입니다. 일, 이. 그럼 일 더하기 이 엠은 오. 그럼 이 엠은 사, m은 이. 여기 대입할까요? m이 이, 엑스 일, 와이 이가 n. 이, 사, 사, 이, 팔이다.
연립방정식을 풀어라. 식을 가만히 보니까 대입법 하는 게 낫죠? 삼 엑스 빼기 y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입니다. 십. 그럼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오. 십이죠. 오 엑스 십오. x는 얼마? 삼이죠. x 삼 하나밖에 없네. 구 번 x를 없앨 때 필요한 식. 자, x를 없애야 됩니다. 계수를 같게 만들어줘야 되니까. 삼, 이, 육. 기역에는 이 곱하고 니은에는 삼을 곱해요. 그러면 육, 육이 되니까 빼야지 없어지겠죠. 이 곱하기 기역, 니은 곱하기 삼 해서 빼야 됩니다. 십 번은 굉장히 뭐 어려워 보이는데 장난하는 거죠. 자, 자, 문제가 A에 해당하는 일 차 방정식이 여기가 x 더하기 y는 육이라 그랬어요. 그럼 봐, x하고 y를 화살표로 보내. 더해라 이 말이죠. 더하니까 육이 됐다 이 말 아이가. x하고 y를 더하니까 육이 되었다. 그럼 여기는 가에는 뭐 해야 돼요? 요거 두 개를 뭐야? 곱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. 그죠? 어, 기역은 틀렸죠. 그리고 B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이 와이를 더해라 이 말이죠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이 와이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었다? 이가 되었다 이 말이겠죠. 니은은 맞고. 자, 에이비를 모두 만족시키는 거 연립해라 말이죠. 이 곱하면 되겠죠. y, y, 그럼 이 엑스, 이 와이, 십이 빼야 되겠지. 마이너스 오 엑스 빼면 마이너스 십. x는 이죠. y는 사고요. 이것도 맞다. 십일 번 연립방정식의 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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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를 만족시킨다. 해를 구해야 되죠. 위에 거에다 삼 곱합시다. 십이 엑스, 삼 와이, 삼, 오, 십오. 밑에 거 오 엑스 빼기 삼 와이 이십이. 그래서 빼면 십이에서 오 빼면 칠이고요. 십오에서 이십이 빼면 마이너스 칠. 그럼 x는 마이너스 일, y는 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사 빼기 y가 오. 그러면 마이너스 y는 구, y는 마이너스 구다. 만족한다 하니까 대입 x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칠, y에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구 케이 빼기 십일이 영. 그럼 구 케이가 얼마죠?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, k는 마이너스 이. 이렇게.
십일 번 야의 해가 일, 이입니다. 대입이죠. A, x에 마이너스 일, y에 이가 들어갑니다. X에 마이너스 일, y에 이가 들어가요. 그럼 요거 두 개를 또 연립하면 에이비를 알 수 있겠죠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할까? 그럼 이 에이, 이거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플러스로 바꾸면 되죠. 이 에이, 사 비, 십팔, 이 에이 빼기 b, 팔. 이렇게. 그래서 빼면 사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오 비, 십. 그럼 b가 이입니다. B가 이니까 사고요. A는 오가 되겠죠. 얘도 이렇게 마이너스 이 에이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이 비, 마이너스 구잖아. 그죠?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생각해봐. 그럼 플러스, 플러스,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. 십삼 번 조금 어렵고요. 별표 치세요. 요 세 개 돼 있죠. 성재 준호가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성재가 A를 잘못 봤대요. 자, 이게 중요합니다. A를 잘못 보고 풀었는데 X, Y 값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A를 잘못 봤단 말은 B는 제대로 봤단 얘기죠. B는 제대로 풀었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요거는 만족해야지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대입하는 겁니다. 알았지? 위에는 대입하면 안 돼. 왜 A를 잘못 봤, 보고 풀었다 그랬잖아요. B는 제대로 보고 풀었으니까. 제대로 보고 풀어서 X, Y 값이 나왔으니까 대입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분의 일 와이가 일, y는 사. 자, 준호는 B를 잘못 봤대. 그럼 준호는 B를 잘못 봤단 말은 A는 제대로 보고 풀었단 말이에요. 제대로 보고 풀어서 이렇게 근이 나왔으니까 대입이잖아요. 이분의 일 에이 더하기 오가 칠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가 이, A는 사. 됐어요? 아, 여기에 아까 B 해야죠. B. 그죠? A 사, B 사. 자, 근데 이제 문제는, 아, 귀찮고로 처음 연립 방정식을 해내요. 에이비를 구하는 게 아니고. 그럼 A가 사였으니까 사 엑스 빼기 오 와이는 칠 되는 거고, 그죠? B가 또 사니까 오 엑스 빼기 사 와이는 십일 이렇게. 또 이렇게 훈련시킨다, 그죠? 자, 이십 맞춥시다. 요 오 곱하면 이십 엑스, 이십오, 삼십오. 이건 사 곱해야 되죠. 이십 엑스, 십육, 사십사. 그래서 빼면 마이너스 구 와이고요. 마이너스 구. y는 일, x는 y가 일이니까 오 엑스는 십오, x는 삼 이렇게.
십사 번 연립방정식의 해가 야다. 해는 항상 대입이죠. x의 사, y의 b 전개 십이 더하기 삼 비 b, a 더하기 이 비. 그럼 a 빼기 b는 십이 이래 되겠죠. 넘어가면 마이너스. 자, x의 사, y의 b. 그럼 십 빼기 사 더하기 이 비. x가 사, 마이너스 팔. 이 비는 육이죠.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사. B는 마이너스 칠. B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A 더하기 칠이 십이, A는 오. 이렇게. 계산입니다. 뭐 귀찮게 계산하라고 자꾸 해놨네. 해가 에이비래요. 대입하면 되죠. 에이비. 그러면서 이거 십 곱합시다. 그럼 오 에이 더하기 구 비가 마이너스 십일. 십이 곱할게요. 그러면 사, 팔, 팔 에이 더하기 삼, 삼, 구 비가 사. 오, thank you. 같네요. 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오. A는 오. A가 오, 오 들어가면 이십오, 구 비 마이너스 십일. 그럼 구 비가 마이너스 삼십육, B는 마이너스 사. <clears throat> 근데 A 빼기 B니까 오 빼기 빼기 사, 구가 되겠죠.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있는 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요렇게 하고, 뭐 요렇게. 아니면 요렇게, 요렇게 해도 되고. 자, 전개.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삼은 이분의 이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칠이네요. 그죠? 귀찮네. 이게 항이 세 개, 야도 항이 세 개, 야는 항이 두 개네요. 그럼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할란다. 그죠? 항이 적을수록 좋잖아. 이 와이 더하기 삼은 일 점 오 엑스 빼기 이 와이. 정리하면 넘어가면 영 점 오, 이분의 일 엑스, 넘어가면 사 와이 빼기 삼 되겠죠. 요거 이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칠, 이를 넘깁니다. 삼 엑스 빼기 사 와이. 이렇게 넘어가면 x 빼기 오 와이가 칠 되겠죠. 곱하기 이 할까요? 요거 두 개 이제 일 포함되니까. 곱하기 이 하면 x, 팔 와이 마이너스 육. 빼면 마이너스 십삼 와이 십삼. y는 마이너스 일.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더하기 오가 칠이니까요. x는 이다. 그죠?